자, 팀 찾기를 통해서 저랑 듀오 쇼다운을 플레이할 유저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뭐 딱히 점수나 뭐 그런 거 안 보고 같이 해야겠다. 나 궁 좀 채워줄 분. 잠깐만, 나 죽냐? 야, 어우야. 어이구, 큰일 났네, 이거 어떡하냐. 이거 어쩌냐, 이거 어쩌냐. 여기서 숨어가지고. 오케이, 좋아. 거리 잘 쟀죠? 들어가서. 오케이. 한번 주고받고. 나쁘지 않았죠? 아, 죽었다. 야, 왜 이렇게 얘네들 빠르냐, 이속이. 내가 더 느려, 근접 불러인데. 아, 이러면 이거 좋지 않은데요. 아이고, 아이고, 제발 버텨줘. 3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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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초. 아, 확실히 팽이 라인전이 안 좋네. 렉 뭐야. 아, 뭐야. 나 멈췄어. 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거 지금 편집 아니고 <laughs> 멈췄어, 화면이. 아, 뭐야, 이거. 나왔다 들어오면 사라져 있냐? 아, 너 버린 거 아니야. 나가지 마. 과연? 기다리고 있었지? 기다리고, 뭐야. 아, 둘 다 튕겼네. 뭐야. 둘 다 튕겨버린 클라스. 어느 나라 사람이지? 이 러시아, 이거 러시아 원가, 이거? 아, 다시 안 들어오나? 둘 다 같이 튕긴 것 같거든요? <laughs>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어떡해, 추방해야 돼, 말아야 돼, 어떡해. 3, 아, 10초, 10초. 10, 9, 8, 7, 오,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하자. 너 왜 준비하려 안 해? 나 버리려는 거야, 설마? 아, 퀘스트 탐색 중. 뭐야, 바이런. 이렇게 가보자. 나 준비하려 안 해. 빨리 해. 칼을 하라고? 갑자기? 아, 점수 때문에 그렇구나. 그래, 뭐. 하라는 거 할게. 오케이. Go go. 브롤볼 하자고? 갑자기? 그래, 뭐, 브롤볼 하자. <laughs> 뭐야, 이 사람. 게임이 쉽지가 않네. 아, 안 해. 아씨, 나 뭐해. 오! 뭐 어떻게 넣었어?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? 이야, 워터 슬래시자. 쩔고요. 여기까지 해야겠다. 가볼게. 바이. 잘 있어. 오케이. 자기가 가버리네.
이번에는 에라 8281? 어디 보자. 매그면은 바이런으로 힐해줄 맛이 안 나겠구나. 그럼 그냥 몰라, 팽할래. <laughs> 바로 납치해버리기. 팽 보고 도망가지 않도록. 팽이 요즘 은근 싫어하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showdown에서 같은 팀으로 만났을 때. 뭐 왜 showdown이야? 뭐인데 showdown이야 이거? 어떻게 된 거야? 아, 이브야 또. 아, 나도 궁 좀 채워. 우리 둘 다 궁이 없어. 궁 좀 채워주면 안 되냐? 매그야 한 대만! 아, 오케이. 매그랜다. 이브야 한 대만. 이러면은, 아, 잠깐만. 각을 봐야 되는데, 아, 이게 매그가 궁이 없어가지고, 뭐야, 또 맞았어, 나? 이렇게 매그 궁 채웠고, 그럼 같이 한번 압박하면서 각 나왔을 때 들어갈 준비를 해볼게요. 떨어졌다. 아씨. 야, 고정해놨어. 오케이, 잡았고. 오케이, 팀플레이 좋았고요. 이게 되네. 에이, 모르겠다. 들어가냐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근데 우리 점수 구간대가 좀 낮지? 아니, 근데 500점대 그래도. 그래도 이 정도면 좀 높긴 해. 근데 게임이, 아유, 말을 이렇게 횡설수설 그냥. 잘했어. 좋았고. 기분 좋다. <laughs> 칭찬 받으니까 <laughs> 기분 좋은데. 칭찬 받으니까 기분 좋네. 오케이, 넘어 잡아버리고. 팀 없어, 얘? 나이스, 매그. 우리 좀 잘 맞는데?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힐 위치 너무 좋았고. <laughs> 야, 어떻게 우리한테 딱 깔렸냐? 공주야, 공. 힐 위치 thank you고. 이거는 나이스. 우리 팀이 양념 잘 해놨죠? 완전 좋았고. 오케이, 매우 들어가자. 압박하자, 압박하자. 또 있어, 애들? 잠깐만. 나 궁 좀, 나 궁 좀. 오케이, 궁 채웠, 아니, 안 채웠네. 오케이, 궁 채웠, 아, 안 채웠네. 근데 우리 팀, 야, 우리 팀, 야, 잘하는데? 합 좋은데? 이러면은 보호막 들지 말고 충전킥으로 가자. 약간 충전킥이 그거거든요? 우리 팀이 좀 피를 깎아줘야 되는 그런 가젯이어가지고, 아, 뭐래, 스타파워여가지고 약간 우리 팀을 믿는다는 그런 증표라고 볼 수 있지.
아이고. 8개짜리 펭귄? 저거는 좀 많이 무서운데. 뭐야, 갑자기 왜 showdown이야. 일단 2등 개꿀. 야, 근데 이 펭귄들의 <laughs> 공격을 막을 수가 없겠는데요. 야, 미스터피 2명 뭐야? 저 뭐야 저거? 쌍 미스터피. 야야야야야, 미쳤나봐 얘네. 잠깐만. 야, 펭귄들의 전진을 막을 수가 없어. 야, 이거 뭐야? 야, <laughs> 씨, 이거 뭐야? <laughs> 펭귄증 뭐야? 아, 오케이. 아, 일단 궁 채웠고. 아, 근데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. 일단 이거 빨리. 아, 이거 나이스. 일단 겨우, 일단 길을 뚫긴 했어요. 너 넘어, 넘어, 넘어. 아, 힘들어, 씨. 안 돼. 아, 이거. <laughs> 까비, 까비. 여기까지 해야겠다. 그래도 갈 땐 가더라도 인사는 한번 하고 가야죠. 바이. 가본다. 수고요. 뭐 인사했으면 가고. 팀 찾기. 나름 재밌네요. 뭐 랜덤 큐도 모르는 사람들이긴 하지만 뭐 같이 여기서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니까 <laughs> 더 이제 친해진 느낌이 있지 않았나. 뭐 어쨌든 해서 이번 영상은 끝.